안녕하세요, 앙슈입니다. 오늘은 bmw 이구공 삼이팔 아이 power steering 오일 누유 수리 영상입니다. 누유 부위는 지난번 엔진 오일을 교환하면서 확인했는데요. power steering 펌프에서 steering rack까지 연결하는 길쭉한 라인에서 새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오일이 맺혀 떨어질 정도로 누유가 있어 보였는데 오늘 확인해보니 그냥 촉촉한 정도여서 그날은 빗물에 좀 과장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빠져있던 라디에이터 팬 고정나사를 구매해서 장착해 주었고요. 여름 휴가로 부산까지 장거리를 뛰어서 그런지 후륜 쇼크가 터진 걸 발견했습니다. 준비해온 부품들입니다. 첫 번째로 power steering return line입니다. Steering rack에서 라디에이터 전방에 쿨러까지 연결하는 라인으로 한쪽은 반조 볼트로 steering rack에 연결되고 다른 쪽은 quick connect로 연결됩니다. 라인 브랜드 제품으로 내부를 잘 보면 반조 볼트용 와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power steering delivery line입니다. 오늘 잡고자 하는 주된 누유 부위입니다. 동일한 라인 브랜드 제품이고 제조된 지 좀 오래되긴 했지만 중고나라에서 오랫동안 팔리지 않고 있던 물건을 좋은 가격에 잘 가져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동봉되어 있는 와셔인데요. 규격 대비 외경이 한 사이즈씩 달라서 일부는 따로 준비한 와셔를 사용했습니다. 이건 오늘 장착한 라디에이터 팬 고정나사입니다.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갑니다. 차를 리프트하고 undercover를 분리합니다. 아직 undercover가 살짝 젖어 보이는데요. 오늘 작업으로 확실히 말라가는지 추적 관리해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하부를 확인해 봤을 때는 딱히 누유가 있는 곳은 없어 보입니다.
여기 누유되고 있는 power steering delivery 라인입니다. 맺히거나 흐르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이 라인은 steering rack 두 곳에 십 밀리미터 볼트로 고정되어 있고 한쪽 끝은 위쪽으로 접근하기 쉽지 않은 위치에 power steering 펌프에 연결되고 나머지 한쪽은 steering rack 오일 포트 중 위쪽으로 연결됩니다. 아래쪽 라인도 오늘 교환할 대상으로 반대쪽은 이렇게 quick connect로 오일 쿨러 쪽에 연결됩니다. 이 quick connect는 이론적으로 특수공구가 없어도 탈거가 가능하지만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서 오늘 최대한 노력해보고 안되면 교환을 미룰 생각입니다. 교체를 시작하기 전 준비해온 부품들이 기존품과 동일품인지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Quick connect가 있는 return 라인 분리를 먼저 시도해보기 위해 차를 내리고 위쪽에서 접근해봅니다. 공간 확보를 위해 air filter 박스를 분리합니다. 이를 위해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 airflow 센서 커넥터 분리, 호스 클램프 탈거, 앞쪽 흡기 덕트까지 분리해줍니다. 에어필터는 오래 썼습니다. 다음 오일 교환 때 교체 예정입니다. 에어필터를 드러내면 quick connect 라인이 보입니다. 바로 보이는 건 오일 쿨러를 거쳐 reservoir까지 연결된 라인으로 이 밑에 오늘 교환하고자 하는 return 라인이 있습니다. 고로 이 위쪽 라인부터 분리를 성공해야 밑에 쪽 라인도 분리가 가능할 걸로 예상합니다. 이물질이 quick connect 분리에 방해가 될 수 있어 part cleaner를 좀 뿌려보았는데요. 목적물인 아래쪽 연결 부위는 거의 미치질 못했습니다. 이 quick connect는 연결 부위를 꽂는 방향으로 밀어주면서 말단의 플라스틱 링을 눌러주면 고정이 풀리고 호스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는 것처럼 플라스틱 링이 손으로 잘 눌리지 않는데요. 한참을 시도해도 안돼서 포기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Power steering 라인을 분리하면 당연히 오일이 배출되니 미리 reservoir 내의 오일은 suction으로 비워줍니다. 차를 다시 올려주고 delivery 라인 탈거를 위해 steering rack에 고정해주는 볼트 두 개를 제거합니다. 오일 바지를 준비하고 delivery 라인을 고정하는 반조 볼트를 풀어줍니다. Steering rack 쪽은 십구 밀리미터입니다. 공간이 협소하지만 이렇게 머리 쪽이 구부러지는 ratchet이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고 한번 풀리고 나면 손으로도 잘 돌아갑니다. Drain되는 오일을 잘 받아주고 다음은 power steering 펌프 쪽 반조 볼트를 풀어줄 건데요. 이쪽이 접근이 꽤나 어렵습니다. 영상에는 간단하게 나오지만 이리저리 시도한다고 시간을 꽤나 까먹었습니다. 이쪽은 이십이 밀리미터이고 universal joint와 긴 연결대를 사용했습니다. Long box는 공간이 안 나오니 short box가 필요하고 미션 오일 라인이 방해가 돼서 미션 쿨러 고정 나사와 오일팬의 고정 너트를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손으로 반조 볼트를 잘 풀어냅니다. 아시는 분은 보이겠지만 반조 볼트는 두 개의 와셔가 들어가고 지금 한 개밖에 분리가 안 된 겁니다. 나머지 하나는 파, 아직 power steering 펌프 본체 쪽에 붙어있고 꼭 제거해줘야 합니다. Steering rack 쪽 반조 볼트도 풀어주고 신품 와셔를 구품과 비교해 봤는데 외경이 한 사이즈가 작아서 이번에 구매해본 알루미늄 와셔 세트에서 맞는 제품을 찾아 장착해 봅니다.
그리고 파워펌프 쪽은 와셔가 호스에 동봉되어 있지 않아 이것도 동일한 사이즈를 찾아 준비해둡니다. 그리고 공구를 이용해 고착되어 있는 와셔를 제거해주고요. 이제 delivery line을 꺼내줍니다. 내부에 아직 오일이 남아있으니 튀지 않게 조심합니다. 오일이 충분히 drain되고 나서 차를 내리고 steering rack 쪽에 이물질은 없는지 육안으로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아쉬움이 남은 quick connect 분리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데요. 플라스틱 링을 누르는 손 힘이 부족한 것 같으니 전용 공구를 대신에 스패너로 도전해 봅니다. 스패너의 열린 부분으로 플라스틱 링을 눌러주는 건데요. 조명으로 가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나름 성공했습니다. 굉장히 뿌듯한 순간이었습니다. 분리된 라인의 입구들은 오일 보루를 찢어서 잘 막아주었습니다. 이제는 아래쪽 quick connect도 도전합니다. 이건 또 한 단계 더 어렵습니다. 위쪽 파이프 때문에 스패너 위치가 좋지 않고 호스의 방향도 아래쪽이라 힘을 주기가 힘든 방향입니다. 하지만 분리에 성공했습니다.
다시 밑으로 가서 return line의 steering rack 쪽 반조 볼트를 풀어줍니다. 이것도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역시 short box와 flexible ratchet이 있으면 좋습니다. 마지막 반조 볼트의 와셔도 잘 제거하고 신품을 준비합니다. 여기는 호스에 동봉되어 있는 와셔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return line을 탈거해줍니다. 신품 라인들을 조립하기 전 오일이 흐른 것들을 조금 정리해주고 아직 steering rack에 붙어있는 와셔를 제거합니다. 제거된 power steering line들입니다. 누유가 좀 되긴 했지만 겉보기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순정 delivery line에는 화면에 보이는 위치에 steering rack과 고정할 수 있는 bracket이 있는데 신품에는 이 bracket이 없습니다. 하지만 장착했을 때 간섭이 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Steering rack의 오일 라인 연결 부위입니다. 이상 유무 확인차 찍었습니다. 위쪽이 십구 밀리미터 delivery line이고 아래쪽이 이십이 밀리미터 return line 연결 부위입니다. 위쪽에 겨우 보이는 power steering 펌프의 delivery line 연결 부위입니다. Cooler line 쪽도 모두 분리 완료하고 연결 부위에 이물질이 없도록 세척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신품 라인들을 준비합니다. Return line부터 자리를 잡아주었습니다.
주변의 다른 호스들 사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 위치를 기억해 두었다 그대로 설치해야 합니다. 쿨러 쪽 quick connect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주고 다시 반대로 당겨보아 잘 고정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약간의 유격은 정상입니다. 이제 반조 볼트를 장착합니다. 두 개의 와셔를 라인 전후로 분리해서 넣어야 합니다. 반조 볼트들은 모두 느슨하게 조립해놓고 나중에 한꺼번에 제대로 조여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quick connect 라인을 연결해 줍니다. Return 라인이 steering rack에 잘 연결된 걸 확인하고요. Quick connect로 연결된 return 라인 두 개는 바디 프레임에 플라스틱 클립으로 고정됩니다. 다음은 delivery 라인을 조립합니다. Steering rack의 반조 볼트는 어렵지 않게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반면 power steering 펌프 쪽은 탈거할 때처럼 연결대와 universal joint를 사용해서 조여줍니다. 펌프에 연결되는 호스의 각도에 따라 조수석 쪽으로 이어지는 호스 부분이 밑으로 처질 수 있는데요. 반조 볼트를 완전히 조이기 전에 호스 위치를 조정해서 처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반조볼트 규정 토크는 이십이 밀리미터가 삼십오 뉴턴미터, 십구 밀리미터가 삼십 뉴턴미터인데 토크렌치가 들어가기 힘들어서 저는 적당히 감으로 조여주었습니다. 미션 오일 쿨러 고정 나사와 오일팬의 미션 오일 라인 고정 bracket도 이제 다시 원상 복귀합니다. 다음으로 delivery line 고정 bracket을 나사로 고정해줍니다. 위로 올라와 조립 상태를 한 번 더 확인하고 part cleaner로 power steering 오일이 흐른 것들을 잘 세척해 주었습니다. 에어필터 박스를 다시 설치하고 공기질량 센서 커넥터와 intake boot도 연결해주고 입구 쪽 air scoop도 원위치 시킵니다.
압축 공기로 전반적으로 엔진룸의 먼지를 털어주고 파츠 클리너로 세척한 부분도 다시 한번 긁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언더커버들을 조립해줍니다. 그 와중에 미션 오일 팬을 확인해 봤는데 지난번 젖어 있었던 것은 누유가 아니고 빗물이었던 것 같네요. 오늘은 바짝 잘 말라 있습니다.
이제 power steering 오일을 보충해주고 bleeding을 합니다. power steering 오일이 drain 되었을 때 얼마의 오일을 보충해야 하는지 자료를 못 찾아서 여유있게 준비했는데요. 일 리터들이 새 것 두 통과 반 이상 남은 쓰던 것 한 통을 준비했는데 결론적으로 일 리터 정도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마 steering rack 내부 오일은 안 빠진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drain이 된다면 재보충할 때 일 리터가 조금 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오일 reservoir를 가득 채우고 시동을 걸면 요란한 power steering 펌프 소리를 들을 수 있고, reservoir를 보면 오일이 쭉쭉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eservoir를 다시 채워주고 핸들을 좌우로 두 번 이상 반복해서 돌려주면 bleeding이 완료됩니다. 다시 leveling을 해주고 bleeding 절차를 한 번 더 반복합니다. 계속해서 약간의 펌프 소음이 나긴 했지만 주행 후 십 분 정도 지나니까 없어졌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미세누유 잡는다고 한 건데 의외로 핸들 느낌이 확연하게 좋아져서 놀랐습니다. 저의 경우 주차할 때처럼 정지 상태에서 핸들을 돌릴 때 약간 진동 같은 게 느껴졌었는데요. 이 부분이 완전히 개선됐습니다. 이구공 오너분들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